아, 예, 그럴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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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나? 같이 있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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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있잖아.
아니 제가 제가
이건
플레이 되고 있습니까? 네, 이것은 이곳은 어, 대한애국당의 조원진 의원 대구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요, 그 평창 동계올림픽에 반대하면서 심지어 국기역을 훼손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모인 서울역 광장에 심각하게 피해를 끼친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불법 미신고 집회를 진행하고 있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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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신고 집회를 진행하고 있는 예, 지금부터 평창 동계올림픽 성사를 방해하는 조원진 의원께 드리는 글을 낭독하기로 하겠습니다. 낭독하기로 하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 북한이 대규모 참가단과 예술단을 파견하기로 하면서 모처럼 이 땅에 평화와 화해의 분위기를 조성되고 있습니다.
야, 폴리스들! 아니, 폴리스들 미친놈들 좀 보내! 어, 폴리스들!
아니요, 나요. 줘, 줘. 야, 이 새끼야, 줘.
아니, 폴리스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저거.
얘 정신 이상한 애들 신고해야 잡아.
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정권 시기 분단 적폐 세력들로 인해 남북관계가 모조리 파탄난 상황에서 십여 년 만에 단비해온 민족의 기쁨의 환호를 지르고 있습니다.
비켜라, 임마.
그런데 경찰, 경찰
왜요? 아저씨가 좀 막아주세요.
방해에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평화의 바람을 방해한 이들이 있어 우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분단적폐 잔존 세력인 대한애국당과 조원진 의원입니다.
아니, 얘네들, 얘네들 이상한 애들. 아니, 자, 단체 이름 뭐예요?
우리 청년들은 지난 이십이일 조원진 의원 관련 뉴스를 접하고 당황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대구 사람이군요, 대구.
조원진 의원께서는 국내 공연 준비들을 위해 한국을 방문한 북한 사전점검단을 노리고 한반도기와 북한 국기, 북한 지도자 사진을 불태우는 불법 집회를 벌이는 등 북한을 자극해 평창 동계올림픽 파행에 지나게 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천삼 년에도 대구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앞두고 일부 반통일 단체들이 북한의 국기와 지도자 사진을 태워 북한에 대해 성도를 가로막은 적이 있습니다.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직접 유감을 표명해 다행히 행사가 파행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하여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은 북한 참가가 없었다면 큰 어려움 속에 치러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남북이 화해되고 대화하는 걸 반대한 나머지 국가적 대상인 올림픽을 방해하는 몰지각한 매국 행위를 하는 조원진 의원님과 그 일당을 지켜만 봐야 하는 것입니까? 조원진 의원과 우리들이 평창올림픽을 방해하던 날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께서는 마치 바람 앞에 촛불 지키듯이 대화를 지키고 키우는 데 힘을 모아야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십여 년 만에 어렵게 조성된 남북 대화 분위기를 방해하지 말아달라는 호소입니다. 대구 시민들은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를 방해하고 한반도 평화와 사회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조원진 의원님과 대한애국당을 아래와 같은 이유로 규탄합니다. 첫째, 온 세계가 평화의 제전이 되길 기원하며 주목하고 있는 평창올림픽의 성공 기원을 고수하고 국경을 훼손하고 서울역 광장이라는 수많은 인파에게 안전을 위하는 방화에 가까운 행동으로 시민의 안전에 심각한 위해를 가했습니다. 둘째, 조원진 의원은 이십이일 불법 집회에서 한반도기와 북한 국기, 북한 지도 사진을 태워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이를 제지하는 경찰에게 폭력을 휘두르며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하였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조원진 의원과 그 일당들 발본색원하여 다시는 평창 동계올림픽을 향한 파괴행위, 폭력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조원진 의원과 대한애국당에게 지난 이십이일 작태에 대한 진심 어린 반성과 사죄를 촉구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오일 한반도 평화와 평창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를 바라는 대구 청년들이. 자, 지금 상황은요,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네다섯 명이 모여서 조원진 의원님께 이 항의서한을 전달하려고 했는데, 어, 아쉽게도 불법 미신고 집회를 하면서 완전하게 막아서고 있습니다. 신고도 되지 않는 이런 불법 집회를 자행하면서 자기들이 하면은 마치 로맨스고 남이 하면은 불법 집회 운운하는 이제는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나라를 방해하고 나라를 올바르게 진행할 수 있는 이런 방해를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조원진 의원이 서울역 광장에서 그 수많은 사람들의 인파 속에서 거의 방화에 가까운 그런 환영식을 진행했는데요. 이런 모습들이 과연 우리 대한민국의 진정한 모습인지 다시 한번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평창올림픽은 앞으로 남북 대화와 우리나라 평화와 우리나라 안전을 위한 최적기에 벌어지는 매우 훌륭한 평화의 올림픽입니다. 이런 올림픽을 방해하는 자들이 진짜 적폐고, 이런 적폐 세력들이 제대로 반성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우리 평화가 위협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평창올림픽이 평화올림픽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원해 주십시오.
어느 정도 뭐 아니 저 예, 경찰관인데요.
원래는 항의서한을 올라가서 전달하려는데
우리 정무과장 예.
네, 지금 상황이 <laughs> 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도 달서구에 살고 있는 대구 주민이고요. 저기 보니까 보시니까 서울말 쓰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어, 지역 주민들이 와서 지역 주민 청년들이 와서 저희는 항의 서한을 보내는데 이것조차 불법 미신고된 집회를 하면서 막아서는 게 과연 온당한 처사인지, 그리고 정당에게, 정당이 뭡니까? 국민들에게 항의 서한이 있으면 그리고 민원이 있으면 받아야 되는 게 정당 아닙니까? 저런 식으로 막아놓고는 정당입니 하는 것도 참으로 웃긴 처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막아서서 도저히 들어가지 못할 상황입니다. 원래 항의 서한을 전달하고 그냥 저희는 가려고 했는데 저희 몇 명입니까? 청년들 고작 네 명이 와서 이렇게 항의 서한 당사에 전달, 그 의원실에 전달하려고 하는 것조차 막아서면서 이런 일들이 과연 이 대한민국의 현재 주소, 이게 너무나 어, 서글프기도 하고 어, 참 씀씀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달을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오늘 조원진 의원실에서 그리고 대한애국당에서 명백히 지금 이것을 안 받겠다 거부하신 걸 알겠습니다. 다음에 오늘은 그만두고 오늘은 올라가서 도저히 들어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어, 저희가 상황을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어, 시청하신 여러분들께서도 어, 다음에 저희가 다시 기회에 또 다른 일이 있으면 와서 꼭 이 항의 서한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반도 평화, 평창올림픽을 통해서 앞으로 남북관계가 급진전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일으키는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우리 청년들이 그리고 우리 대구 시민들도 더 이상 전쟁을 바라는 사람 없고 더 이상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폭력적으로 남의 나라 성조기나 들고 이렇게 하는 거 이해 아무도 하지 못할 겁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어린이들 시내에서 성조기 들고 태극기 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고 이렇게 묻습니다. 엄마, 왜 성조기 들고 남의 나라 국기 들고 저렇게 있는지 문, 묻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아직도 우리 한반도 평화 그리고 우리 삶을 지키는데 적폐 세력이 아직도 뿌리 깊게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한반도 평화를 위한 평창올림픽에 다같이 박수치는 이 분위기에서 이렇게 반대하는 세력들 꼭 함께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규탄한다는 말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오늘은 상황을 정리하고 꼭 이 내용들을 항의서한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둘이 올라와.
어, 저 하나 가면 사무국장 불러와 전달하면 되는데.
아니 근데 근데 받을 생각이 없잖아요 지금.
불러와 뭐 전달하면 되지 뭐.
다 잡아 째가.
어, 이 기자 해산물입니까?
아니 이게 아니고 딱 봉투에 담아갖고 있는데 그걸 이 사람들이 다 잡아 쬐다니까요.
그러면 아, 그러면 없다니까.
네. 없다니까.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받아요?
소용없다.
그러니까 지금은 못한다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면 괜히 충돌만 일어나고. 이게 미신고된 거 맞죠? 이거 미신고된 거 맞죠? 네. 그래서 오늘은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미신고 집회 주최 고소해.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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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캔커도 들고 있어요. 항의판 찍으시고, 저분은 이름이라도 알아야 제가 나중에 고소를 하죠.
아니 지금 지금 바로
남한테 그 모자
지금 바로 경찰서 가도 되잖아.
아니, 그, 그, 같이 뭐, 예, 저분 말이 뭐, 항의판 찍어서
여기 이제 해산 방송 한다거든.
미신고.
네, 저희는 상황을 정리했는데요. 지금 어, 경찰에서 미신고된 불법 집회에 대한 해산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왜 안 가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저희 상황 종료했는데, 예, 앞에 잘 안 보이십니다. 예, 여러분 이게 어, 척살하자입니다. 척살. 예, 대한민국 대부분의 국민들을 빨갱이로 어, 내모는 저런 종북 몰이와 빨갱이 몰이가 아직도 이천십팔 년 한복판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어, 이 대구 분들인 것 같은데 사실 대구 분들이 아닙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뭐 서울에서 오셨다는 분도 계시고 보니까 어, 참 여러분들의 에, 촛불혁명과 어, 촛불이 상당히 적폐 세력들을 많이 힘을 뺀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어린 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어, 성조기, 왜 태극기 말고 성조기도 저렇게 흔드느냐 의아하실 겁니다. 어, 뿌리 깊은 사대주의, 사대 매국이 아직도 여전히 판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계기로 남북관계를 개선하고 어, 평화의 올림픽을 돌이킬 수 없는 평화의 올림픽을 만들 수 있도록 다 함께 평창올림픽에도 평창, 평창에도 함께 많은 응원해 주시고요. 어제 저는 남북, 남북 단일팀으로 만든 여자 아이스하키 경기 스웨덴 평가전을 보고 왔습니다. 남북이 하나 되면 정말로 평화와 그리고 하나됨을 느낄 수 있는 눈물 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말을 쓰고 같은 쌀밥을 먹고 같이 살고 있는 한반도의 주민입니다. 함께 맞잡은 손이 우리 한반도의 평화와 깃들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경찰이요! 정신 똑바로 차리셔, 진짜 나이 드셨으면.
집회 활동은 강력히 규탄합니다.
서성화요.
네, 이거는요, 저분들이 불법 폭력 집회를 하면서 어, 저희가 가져온 저 조원진 의원에 대한 항의 서한을 낚아채서 잡아챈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잡아 찢어 놓고는, 그리고 저희 네 명밖에 안 되는 인원을 이 독박을 하면서 폭력적으로 밀치고 넘어진 사람들에게 각종 불법 행위를 한 현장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아, 이거 가져와야 되겠다. 이거를, 이거 본인 들고 계셨나?
아니요, 이거, 아예 이거 제가 들고 있어요. 밀치고 그냥 놓치니까, 그 뺑 막 제가 넘어지니까, 이거 바로 채가지고, 찌, 찌.
네, 요거를 원래는 선물로 항의선 하면서 드리려고 했는데요. 그 서울역 광장에서 했던, 예, 예, 남의 나라 국기, 그리고 화형식 등에 대해서, 예, 이제, 저희 알지 않습니까? 어릴 때 이제 오줌을 자주 싸는 분들은, 예, 요 키와 소금을 들고, 예, 소금 사러 다녔던 분들 많을 건데요. 요렇게 선물 드리려고 했는데 이것도, 예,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더 이상 그냥 가짜 뉴스에 속지 마시고, 저는, 저는 어르신들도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저는 어르신들을 제대로 된 팩트가 뭔지를 좀 알려드리고, 왜 빨갱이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구에만 계속 살았는데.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예.
진정한 애국자가 무엇인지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좀.
예, 예. 혹시 명함
상민아, 상민아, 상민아. 정리 멘트 따로 안 해도 돼. 그냥
네, 고생했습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예.
저, 뭐, 저,
연락드리겠습니다. 명, 명, 연락처나 이렇게 받, 아니, 받았다. 나, 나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
상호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고생했습니다. 예.
두 분이서 정리 멘트.
네. 아, 지금까지 현장에서, 예, <laughs> 저희 네 명이 청년들이, 대구 청년들이 와서 조원진에게 항의서한 그냥 보내주고 정리하려고 했는데요. 아, 저렇게 아직도 그 경찰의 불법 미신고 집회를, 어, 그만하라는 방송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laughs> 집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어, 집회 결사의 자유를 저렇게 공공질서 안녕을 해치면서 불법적으로 남의 집회와 결사의 자유까지 해쳐가면서 하는 것은 이렇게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언제나 평화를 사랑하는 대구 시민들이 함께 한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이제까지 어, 조원진 의원에게 평창 동계올림픽 방해하는 데 관련된 규탄 항의 서한을 전달하고 온 저는 달서구 성현동 주민 청년 조성원이었습니다.
네, 저는 수성구 사월동 주인 박대희입니다.
우리 뭐 구호 한번 할까요? 네.
네, 평화, 평화의 올림픽, 평창 동계 올림픽, 흥해라! 흥해라!